계란찜을 만들어 보겠다. 계란찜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어려운 요리이다. 나는 최대한 간단한 걸 좋아해서 계란에 연두를 넣어주고 물만 넣어서 만든다. 계란물을 넣어준 다음에 센 불에 계란이 끓어오를 때까지 계속 저어줘야 된다. 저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다 탄 계란찜을 먹을 수가 있다. 계란이 끓어오르면 최대한 약한 불로 줄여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준다. 이 상태로 십 분 정도 뜸을 들여준다면 이렇게 부풀어 있는 계란찜을 먹을 수가 있다. 다음은 전자레인지를 이용한 계란찜을 만들어 보겠다. 컵에 계란 두 개를 풀어준 뒤 맛소금 간을 조금 해준 뒤 물을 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준다. 대충 간단히 계란을 풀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된다. 전자레인지가 칠백 와트도 있고 천 와트가 있어서 보통 조금씩 시간이 다르지. 먼저 삼십 초를 돌리고 한번 저어준 다음에 일 분만 더 돌려준다면 정말 간단하게 계란찜을 해먹을 수가 있다. 정말 간단하지만 생각보다 맛있는 계란찜이 완성된다. 계란찜의 종류는 정말 많다. 가끔 특별한 계란찜이 먹고 싶다. 단호박을 이용하면 된다. 속을 파낸 단호박에 맛소금이나 연두나 새우젓을 넣은 계란물을 풀어준 다음에 단호박 안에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 각종 야채를 다져서 넣어도 좋다. 주의할 점은 계란물이 넘치기 때문에 계란물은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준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려주면 이렇게 보기 좋은 단호박 계란찜이 완성된다. 다음은 찜기에 찌는 진짜 계란찜을 만들어보겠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란찜이지만 과정이 너무 귀찮아서 잘 해먹지는 않는다. 차완무시라는 이 계란찜은 거품도 안 나야 되고 위에 랩도 씌워야 되지만 집에 랩을 고양이들이 다 뜯어먹었다. 어쨌든 뚜껑을 닫고 십오 분 정도 찜기에 찌면서 애니 한 편 보고 오면 차완무시가 완성돼 있다. 완성된 차완무시는 겉을 두드려보면 알 수 있다. 뭔가 오동통한 기분이 들고 컵을 뒤집어도 내용물들이 쏟아지지 않는다. 푸딩같이 부드러운 이 계란찜은 물과 계란이 일 대 일의 비율로 들어간다는 게 특징이다. 나는 십이 분 정도 쪘는데
안 익었는데?